그래서 지금 지지도와 관련해 갖고는 지금 사실 근데 대통령실은 부글부글 하고 있대요.
아, 그래요?
아, 왜 떨어졌느냐? 내가 잘못한 건 없는데 민주당이 잘못했다 이거죠.
예? 아니, 그게 무슨 소리예요?
아니 지금 대통령은 그렇게 인식하고 있다니까요.
설마요?
대통령실은 그렇게 인식하고 있어요. 아니 본인은 지금 유엔 가갖고 연설도 하고 뭐 END 뭐 구상 이런 거 다 잘 얘기하고 정상 외교하고 오면 원래 지지율이 올라와야 되는데 확 떨어졌잖아요.
그래요? 예. 예. 확 올라야죠, 원래.
확 오르는 게 아니라 확 떨어졌잖아요.
예.
확 떨어졌.
<laughs>
야, 왜 떨어졌어? 분석해 볼 거 아닙니까?
예.
근데 뭐 독재라고 하는 것들이 사실 이재명 대통령은 그런 프레임을 피하기 위해서 야 그래도 협치해라, 강자가 좀 포용을 베풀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민주당이 폭주하고 있는 거잖아요.
아. 예. 예.
사실 민주당이 폭주하고 있는 거.
예.
지금 추미애 법사위원장하고 정청래 대표하고 서로 누가 더 이 개딸들의 마음을 잘 얻을 수 있는가 이걸 갖고 경쟁하고 있는 거거든요.
대표하고. 예. 아.
이렇게 이 악순환이 되면서 지금 대통령실은 실제 그렇게 판단한다니까요.
어.
내가 잘못한 건 없고 대통령에서 지금 잘못한 건 없다.
예. 어허.
민주당이 잘못해갖고 5% 떨어진 거다.
아.
이렇게 생각해요.
야.